할렐루야. 오늘 2부 예배에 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잘된 것처럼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낮밤의 기온차가 심하기 때문에 최근 감기로 고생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기침도 많고 또 목소리가 잠기고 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는데 여러분 건강 유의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5주째 요한 3서의 말씀을 묵상해 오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요한 3서를 마무리하는 마지막 시간이 될 텐데요. 그동안 보았던 말씀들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첫 시간에 요한 서신의 발신인과 수신인을 살펴봤습니다. 누가 이 요한 서신을 썼고 또 누가 이 요한 서신을 받는지 그 내용들을 봤는데, 누가 보내고 누가 받았죠? 사도 요한이 보냈고 사랑의 실천자인 가이오가 이 요한 서신의 수신자였습니다. 그리고 둘째 시간에는 요한 사도가 가이오를 축복하는 내용을 봤죠. 그리고 그곳에서 진리 안에서 행하는 자의 세 가지 복을 살펴봤습니다. 2절의 내용이 그 내용인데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여러분, 이 편지의 형식적인 멘트가 아니고요, 요한 사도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축복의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배 때마다 우리 성도들을 축복하는 마음으로 늘 이 말씀을 인용하면서 우리 성도들의 영혼의 잘됨과 또 범사의 형통과 건강의 축복을 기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시간에는 진리를 위해서 함께 수고하는 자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복음을 위해서 평생 헌신한 순회 전도자들을 헌신적으로 돕는 사람을 살펴봤습니다. 그들은 진리를 위해 함께 수고하는 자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 오늘 성경을 보면 이 편지를 받는 가이오는 능히 진리를 위해 함께 수고하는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시간에는 우리는 디오드레베라고 하는 진리 밖에 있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는 가이오와는 정반대의 인물인데요. 으뜸되기를 좋아하고 진리를 위해 수고하는 자들을 대접하지도 않고 오히려 그들을 비방하고 헐뜯고 그를 대접하는 자들을 못하게 하는 그런 악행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는 진리 밖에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서신서의 제일 끝에 위치한 마지막 인사말에 해당하는데요. 노사도인 요한이 요한 3서를 기록하고 이제 막 붓을 내려놓으려고 하면서 한 마지막 인사말입니다. 서신서들의 일반적인 형식을 보면 이렇게 마지막 내용은 항상 이렇게 인사말로 혹은 축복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오늘 이 요한 3서도 그 형식을 크게 벗어나지는 않고 있어요. 15절에 보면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라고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지요. 그러나 저는 오늘 본문의 마지막 내용을 묵상하면서 이곳에서 요한의 마음뿐만 아니라 우리를 향한 주님의 마음을 느낍니다. 아니, 요한이 가이오에게 쓴 편지에서 요한의 마음이 있으면 있었지 웬 주님의 마음입니까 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저는 이 노사도가 가이오에게 편지를 쓰면서 품고 있었던 그 마음이 바로 주님의 마음을 대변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사도 요한이 이 마지막 인사를 하면서 기록한 말씀을 한번 오늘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향한 주님의 마음을 되새길 수 있을 겁니다. 한 절 한 절 한번 보지요. 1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네게 쓸 것이 많으나 먹과 붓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편지라고 하는 거는요, 우리가 전하고자 하는 말을 짧게 전하는 겁니다. 하고 싶은 말을 일일이 자세하게 다 적지 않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말들부터 시작해서 정리하고 짧게 적어서 보내는 거지요. 그리고 세세한 이야기들은 언제예요? 만나서 이야기를 하는 거지요. 사도 요한은 요한 2서에서 마지막 인사말을 하면서도 오늘 요한 3서와 동일한 말을 하고 있어요. 요한 2서 1장 12절을 보면요, 내가 너희에게 쓸 것이 많으나 종이와 먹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오늘 말씀과 동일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요한이 사랑하는 가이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어디 이것뿐이었겠습니까? 아마도 사도 요한은 이것 외에 가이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산적했을 거예요. 교회에 대해서, 가정에 대해서, 공적인 일과 개인적인 세세한 일들에 대해서 이 일 저 일 할 말이 많았을 겁니다. 그러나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서신으로는 이제 그만하겠다는 거예요. 나머지는 만나서 대화로 하겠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요한 3서의 마지막 이 인사 첫 구절을 보면서 저는 사도 요한의 마음과 함께 우리를 향한 주님의 마음을 느낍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우리 하나님도 우리에게 편지를 쓰셨어요. 뭐죠? 오늘 이 성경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편지를 쓰셨어요. 창세 이래로 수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당신의 마음을 편지로 표현했습니다. 구약의 수많은 선지서들을 보십시오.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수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조차도 보내셨어요.
그리고 마침내 이 모든 내용들을 모아서 성경 66권으로 우리에게 그의 편지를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의 애절한 사랑이 담긴 사랑의 편지예요. CCC 한국 총재이셨던 김준곤 목사님은요, 이거를 하나님의 짝사랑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짝사랑하셨는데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아예 병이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짝사랑이 병이 되면 뭐가 되죠? 상사병이에요. 상사병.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되 너무너무 사랑하셨어요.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 다 보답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하지 않지만 하나님의 일방적인 one side love, 일방적인 짝사랑이 너무너무 심해져서 아예 상사병이 됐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상사병에 걸려도 자기 아들을 죽음에 내주는 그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이거는 중병 중에 상중병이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 상사병 때문에 당신의 아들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셨어요. 비정한 아버지죠. 그러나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그 하나님의 상사병으로 말미암아서 구원받은 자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었으면 우리는 영원히 멸망받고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어요. Amazing Grace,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요 사랑이 아닐 수 없습니다. 내가 너를 사랑했단다. 내가 너를 너무나 너무나 사랑해서 내 아들을 보냈단다. 내 아들이 십자가의 죽음을 보면서도 내가 너를 사랑했기 때문에 너를 구원하고자 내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었단다. 그래서 네가 그 사랑으로 그 십자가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단다. 이 내용을 기록한 편지가 오늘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성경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랑의 편지예요. 그런데요, 그 편지는 계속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주님께서 곧 오시겠다 말씀해요. 내가 속히 오리라, 속히 오리라. 오늘 노사도인 요한이 가이오에게 편지하기를 내가 먹과 붓으로 더 이상 하지 않고 내가 속히 너를 대면하겠다 말한 것처럼 오늘 주님께서 이제 내가 성경 66권의 이 말씀이 아니고 내가 속히 가서 너희의 얼굴을 대면해서 너희를 만나겠다, 너희를 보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요, 오늘 이 사실은 예수님을 신실히 믿는 사람에게는 기쁨이에요. 꿈에도 그리던 그 예수님을 만나는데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이거는 경고요, 심판입니다.
여러분 은행에서 집을 담보로 해서 대출을 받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이자도 갚지 않고 상환 날짜를 넘겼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죠? 계속해서 독촉장이 날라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최후 독촉장이 오고, 그리고는 법원에서 집행명령서가 나옵니다. 그리고는 집행관들이 와서 집이며 재산이며 모든 전자제품 가구에다 다 차압딱지를 붙입니다. 당신이 진 채무를 갚지 않으면 이제 이 모든 것들을 다 뺏어가겠다라고 하는 거지요. 믿지 않는 자들에게 성경은 바로 이와 같은 겁니다. 내가 구원의 길을 수없이 너희에게 전해주었다. 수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내가 너희에게 이 구원의 소식을 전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내 아들까지 보내면서 구원의 길을 제시했는데 너희가 나를 믿지 않고 내게 돌아오지 않는다면 너희에게 예비된 것은 영원한 심판이요 저 지옥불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지요. 이제 더 이상 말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러나 사실 하나님이 인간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어디 이 성경 66권 이것뿐이겠습니까? 얼마나 많겠어요? 오늘 사도 요한이 말하고 있는 것처럼 내가 너희에게 쓸 것이 많으나 종이와 먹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말한 것처럼 내가 이제 더 이상 말하지 않겠다. 더 이상 너희에게 이 성경을 통해서 이야기하지 않고 이제는 내가 너희를 직접 대면해서 말하겠다. 내가 속히 오리라, 속히 오리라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14절을 계속해서 이어서 보면 내가 너희에게 쓸 것이 많으나 종이와 먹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속히 보기를 바라노니 또한 우리가 대면하여 말하리라. 대면하여 말하리라. 편지를 짧게 써서 보내는 이유는 바로 다시 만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만남이 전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곧 다시 만날 수 있다라는 보장이 없다면 해야 될 말이 많으니까 장황하고 길게 쓰겠죠. 여러 번 자주 쓸 겁니다. 그러나 다시 만난다라고 하는 전제가 있기 때문에 서신은 짧게 쓰는 거예요. 이후에 만나서 더 자세하게 충분히 이야기를 나눌 수 있기 때문이죠. 14절을 보세요. 뭐라고 말씀합니까? 속히 보기를 바라노니 또한 우리가 대면하여 말하리라. 요한은요, 요한 2서에서도 역시 또 동일하게 말씀합니다. 요한 2서 1장 12절에 중반절에 보면 오히려 너희에게 가서 대면하여 말하려 하니 이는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대면해서 말한다.
지난 주간 서울신학대학교 총동문대회가 횡성에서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만나지 못했었던 동문들을 만나니까 다들 얼굴에 함박 웃음을 하고 반갑게 인사를 합니다. 임원진들도 한 800명 정도 올 거를 예상을 하고 준비를 했는데 약 1,400여 명이 왔어요. 그래서 임원들도 놀라고 동문들도 놀랐습니다. 코로나 기간 동안 계속해서 만나지 못하고 있다가 오랜만에 만나는 만남이었기 때문에 더 반갑고 더 기다려졌을 거예요. 저희 동기들도 그때가 제일 그래도 그나마 많이 모이는 때라서 그때 동기 모임을 해요. 그런데 그때 동기들이 모이면 야, 목사님들이 얼마나 수다스러운지 아십니까? 만나서 그냥 이야기가 끝날 줄을 몰라요. 30년 전 그 대학 시절로 돌아가서 이놈 저놈 하면서 만나서 반갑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는 헤어져야 될 시간이 되면 못내 아쉬워서 어쩔 줄 몰라 해요. 요한은 아마 이 요한 3서를 쓰고 얼마 안 있어서 가이오를 만났을 거예요. 얼마나 반가웠겠습니까? 사랑하는 그 가이오를 만났으니, 또 가이오 역시 자신이 그렇게 존경하는 요한 선생님을 만났으니 얼마나 반갑겠습니까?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제가 저희 집, 저희 지역에 오는 순회 전도자들을 극진히 대접하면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할 때까지 제가 잘 모셨습니다. 요한은 가이오야, 가이오야, 잘했다. 그게 네가 복받는 길이란다. 네가 잘했다 하면서 계속해서 밤이 지새는 줄도 모르고 이야기꽃을 피웠을 거예요. 오늘 이 요한삼서의 마지막 인사에서 보는 두 구절인 속히 보기를 바라노라 대면하여 말하리라 하는 이 말씀 속에 우리는 이 요한의 마음과 함께 또다시 우리를 향한 주님의 마음을 느껴요. 속히 보기를 바라노라 라는 이 요한의 말과 내가 속히 오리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이 어쩜 그렇게 똑같은지요. 계시록 22장 20절 말씀을 보면 이것들을 증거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예수님도 꿈에도 그리던 우리들을 보고 싶어서 내가 속히 가겠다 말씀하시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성도들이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 마음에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하면서 예수님을 기다리는 만남의 장이 곧 이루어질 겁니다. 마치 신랑이 신부의 얼굴을 빨리 보고 싶어 하듯이 우리 주님은 우리를 보고 싶고 만나고 싶어서 안달이 나셨어요. 그래서 내가 속히 오리라 속히 오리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님이 신랑이라면 우리는 누구겠습니까? 우리는 신부예요. 신랑이 신부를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만큼 신부는 신랑을 맞을 준비를 해야 돼요. 꽃단장하고 연지곤 찍고 쪽두리 쓰고 옷맵시를 단정히 하고 신랑을 기다리는 거죠. 그렇습니다. 머지않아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실 것입니다. 바로 그때 우리는 거룩함으로 옷 입고 주님을 맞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신랑 맞을 준비가 되셨습니까? 주님께서 나의 사랑하는 신부야 부르실 때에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면서 달려나갈 준비가 되셨습니까? 우리는 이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맞을 준비를 해야 돼요. 재림의 신앙을 가지고 기다려야 됩니다. 고린도후서 3장 18절에 보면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실 예수님이 어떻게 생겼는지 우리는 성화를 통해서 막연하게 그리죠. 그러나 그날에는 우리가 얼굴과 얼굴을 마주대하듯이 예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내가 속히 오리라 말씀하신 그 주님이 이 땅에 오실 때, 그리고 나를 만나서 내 얼굴을 주목하고 보고 계실 때 나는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이 신랑 맞을 준비를 해야 할 것입니다. 기름 등불 준비한 다섯 처녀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요한은요, 15절에서 계속해서 말씀하시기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여러 친구가 네게 문안하느니라. 너는 각 친구들의 이름을 들어 문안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말은요, 지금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에게 안부를 전하니 너도 너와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우리의 안부를 전해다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요한은 이 서신을 가이오 개인에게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형제들, 가이오와 함께 있는 그 지역에 있는 다른 크리스천들에게 문안을 해달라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날이라고 한다면 휴대폰 들어서 영상통화 켜고 쭉 돌려보면서 서로 스피커폰으로 이야기를 했겠지요. 그러나 그때는 통신수단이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서신을 들어서 다른 친구들에게, 다른 성도들에게 우리의 안부를 전해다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이런 문안 부탁은 신약의 서신서에 자주 등장하는 내용입니다. 이러한 문안 내용들이 가장 잘 나타난 곳이 어디냐면 로마서에 있는 말씀이에요. 로마서 마지막 장인 16장을 보면요, 한 장 전체를 문안 인사로 할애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장 16장이 총 27절이라 되는 많은 절임에도 불구하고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언급하면서 사도 바울은 안부를 전하고 문안 인사를 합니다.
오늘 이 요한 3서의 마지막 부분 역시 문안 인사의 내용이 나오죠. 너는 각 친구들의 이름을 들어 문안하라 말씀합니다. 우리는 이 구절을 통해서 요한의 마음이 함께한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물론 사도 요한이 가이오를 사랑합니다. 특별히 더 사랑합니다. 그러나 가이오에게만 사도 요한의 마음이 있는 게 아니라 그와 함께하는 모든 그리스도인들, 성도들에게 요한의 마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걸 통해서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여기서 다시 한번 주님의 마음을 생각해 봅니다. 우리는 가끔 은혜를 받으면 하나님이 나만 사랑하는 것 같아요. 온 우주가 나를 위해 존재하는 것 같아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로 사랑한다라고 하는 확신을 갖게 하기 때문에 일면 긍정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그러나 자칫 실수하기 쉬운 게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은 나를 정말 사랑하시지만 동일하게 지금 내 옆에 있는 우리 집사님과 권사님과 장로님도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나와 바꾸지 않을 만큼 사랑하시지만 역시 그 동일한 사랑으로 내 옆에 있는 우리 집사님과 권사님, 장로님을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옆에 있는 분들과 함께 인사 한번 나눠볼까요? 집사님도 하나님 사랑하신대 함께 나눠보십시오. 집사님도 권사님도 장로님도 하나님이 사랑하신다고 합니다. 사랑하신다고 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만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나를 사랑하는 만큼 내 옆에 있는 집사님을 사랑하세요. 권사님을 사랑하세요. 장로님을 사랑하세요. 여러분, 우리는 때로 세상으로부터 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이고 독단적이라고 하는 그런 비난을 받을 때가 있어요. 사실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많이 있는 것 인정해야 합니다. 그런데 사실 그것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내용을 잘못 이해하는 실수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나뿐 아니라 우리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 없다라고 그러잖아요. 하나님은요, 우리 모두를 사랑하세요. 누구 한 사람만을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나만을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나를 위해서 예수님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죠. 그러나 그것만큼 내 옆에 있는 나의 형제를 위해서, 나의 자매를 위해서도 주님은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교회 생활할 때 잊지 말아야 될 게 있어요. 그것은 내가 중요한 만큼 내 형제와 자매의 그 존재도 중요하다는 겁니다. 바로 내 옆에 형제를 위해서, 내 뒤에 자매를 위해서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셨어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내 옆에 있는 우리 형제 자매, 우리 집사님과 권사님, 장로님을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창조된 그런 존귀한 자들입니다. 내가 그렇게 창조되었듯이 내 옆에 있는 우리 집사님과 권사님도 그렇게 창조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를 함부로 대하면 안 돼요. 사랑하고 또 축복하고 그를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예수전도단 간사회의에서 어떤 안건을 놓고 결정할 때 모든 간사들이 한 마음으로 함께 찬성할 때까지 그 의견들을 늘 유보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신 뜻이라고 한다면 동일한 한 성령께서 같은 마음을 주신다는 것이요. 그래서 만장일치로 그것을 결정한다고 합니다. 그거는 그만큼 내게 있는 존귀함처럼 그에게 있어서도 하나님의 존귀함이, 하나님의 형상이 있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요한 3서 마지막 내용을 묵상하면서 요한의 인사말을 봤습니다. 그 인사말 속에 요한의 마음뿐만 아니라 우리를 향한 주님의 마음을 살펴봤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서 주님의 마음을 담아 우리에게 편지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이제 더 이상 이 서신으로 하지 않고 곧 대면해서 말할 것이다, 속히 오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의 사랑은 나만이 아니라 내 옆에 있는 다른 형제와 자매를 향한 동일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 요한 3서를 통해서 사도 요한의 마음을 보고 더 나아가서 주님의 마음을 이해하면서 순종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